세계는 변화에 의하여, 변화는 그대로 인하여. 안녕하십니까. 이번 인하대학교 백이십 학군단 소개를 맡은 사회자 육십사 기 사관후보생 한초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패널을 맡은 육십사 기 사관후보생 이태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함께 패널을 맡은 육십사 기 사관후보생 송재서입니다.
네, 인하대학교 학우 여러분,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 새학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새로운 시작의 설렘과 함께 인하대학교 백이십 학군단에서도 육십육 기, 육십칠 기 학군사관 후보생 선발이 시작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학군단에 대한 여러분의 모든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학군단이 어떤 곳인지 A부터 Z까지 완벽하게 파헤쳐드리겠습니다.
혹시 학군단 하면 딱딱하고 엄격한 군사훈련만 떠오르셨나요? 사실 학군단은 그 이상입니다. 자기개발, 리더십 훈련, 대외활동까지 여러분이 생각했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진짜 학군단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기다릴 필요 없겠죠?
인하대학교 백이십 학군단의 모든 것을 파헤치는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ROTC, 즉 학군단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이름만 들어보면 영어 약자인 건 알겠지만 뜻과 의미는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처음 들어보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알오티씨가 무엇인지, 어떻게 되는 것인지, 그리고 무엇을 하는 것인지 모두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먼저 알오티씨의 의미가 무엇인지 송재서 후보생이 소개해 주겠습니다.
네, 먼저 알오티씨는 Reserve Officers Training Corps의 약자로 우리말로는 학생군사교육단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알오티씨는 미래의 군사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해 대학생에게 군사교육을 제공하고 졸업 후 장교로 임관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군사훈련만 받는다고 생각하면 오해입니다. 알오티씨는 리더십과 책임감 그리고 애국심까지 키우며 미래 사회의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또한 학업과 군사교육을 병행하면서 지식과 체력, 정신력까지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다는 점이 알오티씨의 큰 매력이자 특징입니다.
오! 학문적 지식과 군사적 소양을 동시에 쌓을 수 있다니 정말 특별한 기회네요. 그렇다면 알오티씨에 지원하려면 어떤 자격이 필요할까요? 지원 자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알오티씨에 지원하려면 몇 가지 자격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지원 대상은 알오티씨가 설치된 대학에 재학 중인 일 학년 또는 이 학년 학생입니다. 만약 복수 전공 등의 사유로 수학기간이 오 년이라면 삼 학년도 역시 지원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휴학생은 지원이 불가할까요? 아닙니다. 육십육 기는 내년 이십육 년도에 삼 학년, 육십칠 기는 이 학년에 복학이 가능하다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년의 삼, 사 학년의 후보생 생활 후 소위로 임관하는 임관일 기준으로 만 이십 세 이상 이십구 세 이하인 사상이 건전하고 품행이 단정하며 신체가 건강한 사람이라면 누구든 지원 가능합니다.
아, 정리하자면 품행이 단정하고 건강한 신체에 우리 인하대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이라면 누구든 지원이 가능하네요. 그렇다면 알오티씨를 합격한 뒤에는 어떤 교육과정을 거치게 될까요? 교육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ROTC 교육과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학기 중 군사교육입니다. 학기 중에는 주 이 회 두 시간씩 군사교육을 받으며 리더십 훈련, 군사이론, 체력 단련 등을 병행합니다. 이를 통해 군사 지식뿐만 아니라 리더십과 책임감까지 키우게 됩니다. 다음은 방학 중 입영 훈련입니다. 방학 기간 동안 사 주간 충북 괴산에 있는 육군 학생 군사학교에서 입영 훈련에 참가하게 됩니다. 이때 기초군사훈련, 전술훈련, 리더십 강화 훈련을 받으며 장교로서의 기본 소양을 쌓습니다. 그리고 알오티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대학생 신분을 유지하면서 전공 학업도 병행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학문적 지식과 군사적 소양을 동시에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와, 학기 중 교육부터 방학 중 입영훈련까지 정말 체계적인 교육과정이네요. 알오티씨에 지원하려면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할까요? 지원 및 선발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ROTC 지원 및 선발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올해 삼월 사일부터 지원서 접수가 시작되는데요. 크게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먼저 온라인으로는 지원서를 작성하고 대학 성적 증명서와 수능 또는 내신 성적 증명서 제출, 인성검사와 신원조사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오프라인으로는 각 성적 증명서 원본과 가산점 서류, 체력 인증서를 학군단으로 직접 와서 제출하면 됩니다. 또한 신체검사는 지정 군병원으로, 면접평가는 학군단에서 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이 모든 결과를 종합평가하여 올해 구월 십일일에 최종 합격자가 선발됩니다.
여러분, 송재서 후보생이 알오티씨에 대해 너무나도 자세하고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제 인하대학교 구성원 여러분께서도 알오티씨가 무엇인지 명확히 파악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혹시 알오티씨를 하면 많은 혜택과 이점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에는 알오티씨에 참여하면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혜택과 이점, 그리고 ROTC 출신 동문들의 든든한 지원과 ROTC 중앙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태경 후보생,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알오티씨에 참여하면 정말 다양한 혜택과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 혜택과 강력한 동문 네트워크는 많은 학생들이 알오티씨에 지원하는 주요 이유 중 하나인데요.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단기 복무 장려금 혜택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ROTC 후보생으로 선발되면 무려 천이백만 원의 단기 복무 장려금을 지원받게 됩니다. 이 금액은 학업에 집중하면서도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어 많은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훈련비 지원이 있습니다. 방학 중 입영 훈련 기간 동안 최대 사백육십오만 원의 훈련비를 지원받습니다. 이를 통해 생활비와 교통비 등을 충당할 수 있어 훈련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활지원비 및 교보재비 지원입니다. 매달 학군단 생활지원비와 교보재비를 제공받고 기타 지원금까지 포함하면 총 오백이십이만 원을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학업과 생활을 병행하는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금액이죠.
와, 사관후보생이 된다면 경제적인 혜택이 정말 많네요. 이 정도면 학비 걱정 없이 학업과 군사교육에 집중할 수 있는 든든한 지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알오티씨는 경제적 혜택과 사회적 인맥을 모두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뿐만 아니라 리더십 훈련과 책임감을 배우며 미래 사회의 리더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네, 이태경 후보생이 알오티씨의 다양한 혜택과 장점을 아주 자세히 알려주셨습니다. 이런 혜택과 장점이 가득한 알오티씨를 국가에서 보장해주고 사회에 계신 수많은 ROTC 동문 선배님들이 지원해주신다고 하니 정말 든든한데요. 이제 알오티씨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알오티씨를 하면서 생기는 궁금증이나 지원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정보를 알아보는 큐 앤 에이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좋은 질문입니다. 군사학은 일반 교양 과목처럼 학기 초 수강 신청 기간에 신청하면 됩니다. 대부분의 대학에서 군사학은 ROTC 후보생 전용 강의로 개설되며 전공 수업과 겹치지 않도록 시간표가 조정됩니다. 또한 주당 두세 시간 정도로 진행되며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공부와 병행하기에 큰 무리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후보생들이 군사학 수업과 전공 수업을 무리 없이 병행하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ROTC 후보생에게 요구되는 필수 역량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리더십입니다. 알오티씨는 장교 양성 과정이기 때문에 리더십과 책임감이 중요합니다. 팀을 이끌고 조직을 관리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게 됩니다. 두 번째는 체력과 인내력입니다. 훈련과 군사학 수업에서는 체력 시험이 있기 때문에 규칙적인 운동과 자기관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긍정적인 태도와 책임감입니다. 알오티씨는 학업과 훈련을 병행해야 하므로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과 책임감이 요구됩니다. 하지만 이런 역량들은 ROTC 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길러지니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알오티씨는 군사교육 과정이기 때문에 두발과 외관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먼저 두발 규정으로는 염색은 제한되고 남성의 경우 윗머리는 가르마를 타고 머리를 단정히 손질하여야 하며 모자 착용 시 양쪽 귀 상단에 노출되는 머리가 일 센티미터 이내로 단정해야 합니다. 여성의 경우 긴 머리는 머리망으로 고정하며 짧은 머리의 경우 뒷머리가 상의 뒷 칼라에 닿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교내 군사 교육, 입영 훈련간에는 목걸이나 귀걸이 등 액세서리는 착용이 불가하지만 평소 대학생활 중에는 전혀 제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항상 ROTC 후보생답게 멋있고 깔끔한 두발과 복장을 유지해야 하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ROTC 지원 시 가점받을 수 있는 항목으로는 각종 어학 자격증과 태권도, 합기도 같은 무도 단증이 있으며 또한 전산, 한국어, 한국사 등의 자격증과 기능사, 산업기사 같은 정부공인 자격증이 있습니다. 추가로 대학 수업 중 안보학 또는 리더십 분야 과목 수강 시 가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경험과 역량을 잘 정리해서 가점 인증 서류를 제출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ROTC 후보생들은 주로 두 가지 종류의 유니폼을 입습니다. 첫 번째는 단복으로 공식 행사나 군사학 수업, 특별한 의식 때 착용합니다. 두 번째는 전투복으로 주로 실습이나 훈련 시 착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매일 유니폼을 입는 것은 아니며 일반 수업이나 일상생활에서는 평상복을 입고 다닐 수 있습니다. 유니폼 착용은 ROTC 관련 활동이 있을 때만 입으면 되기 때문에 큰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큐 앤 에이 시간 동안 ROTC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들을 많이 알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ROTC를 고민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오해와 고정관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ROTC에 대해 막연한 편견이나 고정관념을 가지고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ROTC 고정관념 타파 시간입니다. 이태경 후보생, 송재서 후보생이 함께 ROTC에 대한 오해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ROTC 후보생도 계절 학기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방학 중 훈련 기간과 일정이 겹치지 않도록 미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훈련 기간 외에 방학 시간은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으며 계절 학기를 수강하거나 어학연수, 자격증 취득 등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후보생들이 훈련 기간과 학업 일정을 잘 조율하며 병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군기 문화를 걱정하시는데 ROTC는 군기가 엄격한 곳이 아닙니다. 물론 규율과 예절을 중요시하지만 상호 존중과 소통을 바탕으로 한 건강한 관계가 형성됩니다. ROTC는 대학 내의 군사교육단이기 때문에 군대식 위계 질서보다는 선후배 간의 멘토링과 협력이 중심입니다. 선배들이 후배들을 친근하게 지도하며 공부나 진로 상담 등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끈끈하고 가족 같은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ROTC 후보생 중에도 대학원 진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임관 후 복무를 마친 뒤 대학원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 복무에 꿈이 있는 후보생들은 군 복무 중에도 위탁교육이라는 제도에 선발되면 좀 더 집중해서 석사 학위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ROTC 출신들은 군사학 관련 분야뿐만 아니라 일반 대학원에도 진학할 수 있으며 군 경험을 바탕으로 연구 주제를 설정하거나 논문 작성 시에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와, 알오티씨에 대한 고정관념과 오해들이 모두 시원하게 해결됐네요. 알오티씨에 대해 잘못 알고 있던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 컨텐츠를 통해 알오티씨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걱정을 덜고 더 많은 분들이 알오티씨에 관심을 갖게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 학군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학군단장 김태선 대령입니다. 먼저 알오티씨에 대해서 깊은 관심과 호의를 가지고 이렇게 본 영상 시청을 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ROTC 후보생, 나아가서 우리 인하대학교 ROTC 후보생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 장점 몇 가지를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 인하대학교 알오티씨가 되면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혜택 중에 하나가, 그것은 바로 인하대학교 ROTC 선배들이 여러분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년 인하대학교 출신 ROTC 선배님들이 칠천여만 원이 넘는 그러한 장학금을 여러분들한테 후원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혜택, 다른 장점으로 설명해 줄 수 있는 것은 우리 인하대학교 ROTC 후보생들은 매년 해외의 경우에는 하와이를 방문을 합니다. 미 태평양 육군 사령부, 이곳에 여러분들이 직접 방문을 해서 거기에 있는 미군 장교들로부터 국제 인도 태평양 군사 대립 관계의 핵심 역할을 하는 그 현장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와이에 있는 하와이 주립대학의 ROTC 미 후보생들과 같이 연계해서 훈련하는 그러한 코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짧은 시간에 인하대학교 ROTC 후보생이 되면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다라고 설명하기에는 제한됩니다. 그렇지만 분명하게 단장으로서 알오티씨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확언할 수 있는 것은, 대학 생활을 하면서 알오티씨를 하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무한한 기회를 더 열어주고 그 가능성을 좀 더 구체화시켜주는 좋은 과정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은 제가 힘주어서 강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선택, 그것을 저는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오늘 촬영하면서 다시 한번 ROTC 생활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알오티씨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